오빠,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 치즈버거, 치즈버거, 치즈 두 장에서 치즈버거 사주세요, 사주세요.
오케이.
이걸로 사 먹어.
잘 가져가겠습니다.
와.
와.
빰빰빰빰빰. 안녕하세요, 후에마입니다. 초코머핀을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를 기다려요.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손바닥, 작은 손바닥에 낙서를 하죠. 누가 뭐래도 너, 난 내꺼, 내꺼, 단 사람, 몰라도 난 내꺼, 내꺼, 새끼손가락 꼭 꼭 약속해줘요. 단 사람, 내겐 단 사람, 아, 단 사람, 아, 다른 사람은 저를 보지 않기로. 예! 일 더하기 일은 퍼스트 블러드, 이 더하기 일은 더블 킬, 삼 더하기 삼은 트리플 킬. 아, 이제 끝 몰라. 아, 못하겠다.